안녕하세요. 좋아합니다.
아, 아빠.
서아, 서현 아빠입니다. 이게 병원놀이인데요. 아빠가 예방접종을 해야 된다고 해서 서, 서아 병원이 문을 열었어요. 서현이 병원이. 자, 마취하시죠?
네. 아,
손 여기다가, 아, 거기 아니고 여기다 올려놓으시면 돼요. 네, 그렇게 여기다가 마취해주세요, 선생님. 알았죠? 마취해주세요. 맞아요. 하기 전에 여기다가 소독약을 뿌려야 된대요. 줘봐, 소독약 여기다 뿌려. 여기 들어간 데다 뿌려봐, 소독약. 옳지. 뿌리고, 그 다음에 주사나! 옳지. 그것도 해주고, 주사. 음, 주사는? 주사는 제가 당번. 제가 여기 물 볼게요, 물 있나? 자, 갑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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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편안하게 입고, 약을 바르고, 다시 한 번, 아빠는 한 번 더 해야 돼. 자, 발라주세요. 그 다음에 아빠가 남아있던 용기를
다.
요렇게 가위로, 이거는 손을, 손도 못 잘라요. 다 끝났습니다, 손님. 선, 어, 친구들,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선이 빠빠해. 빠빠. 다음에 만나요.